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된 게.
행동을 하시고 배운 대로 반복하고.
짠녕하세요. 짜지않은 짠테크 짜짠댁입니다. 오랜만에 식비절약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 많이 기다려주셨죠? 요즘 야근이 조금 늘어서 저녁을 거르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8일치 식비절약 브이로그를 들고 왔어요. 2인 가족 신혼부부의 한달식비 25만원 도전기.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안전띠 꽉 붙들어 매쇼잉. 침착해.
아니, 오빠 침착하게 충분히 침착하고 있어요.
<laughs> 진짜. <laughs> 아닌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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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콤달콤해. 맛있어. 이빨이 너무 심해.
근데 러시아 백신 관련주는 조만간 해외 백신 생산, 그러니까 더 낮아지는 거 기다리지 말고 5월달에 공부를 시작하면, 아, 공부는 맛있다.
<laughs> 결국엔 맛있다요. 항상 끝에는 항상 맛있다요. <laughs>
<laughs>
예, 다시 보기 하시면 되죠. 뭐지? 얘기가 한참 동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뭐 했어?
주식 공부하고, 애니메이션 보고, 아침만 숨 때리고, 여보 생각도 하고.
응. 그랬어? 색깔을 보아하니 간이 잘 맞은 것 같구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오빠 간다. 달린다, 오늘.
안 되겠다. 나도 달린다.
<laughs> 달릴 수밖에 없어요, 그냥.
<laughs> 벌써 출발해?
조금밖에 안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지?
우리의 뱃속에.
잘 먹겠습니다. 안 돼, 나의 노른자. 안 돼! 언제 익었지?
조금 나와서 그런 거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치킨 오랜만에 시켜 먹는 것 같아요, 뭐야.
공매도 시작하면 공매도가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삼성 주가가 오를 것 같아.
왜 이렇게 닭이 조그매진 것 같지?
그치?
응.
양이 적어.
양이 왜 이렇게 적어진 것 같지? 우리가 양이 는 거야? 얘네가 양이 적은 거야?
그러니까. 있어 보려고. 어차피 저점이니까.
그거 대안 그거? 아, 근데 나는 이게 주식이 좀 그러니까 그전에는 여보가
이슈가 거의 끝나갈 때쯤에 팔.
잘 먹겠습니다. 확실히 주식은 장 마감 때 사야 돼. 아니면 장 초반에 사서 급하게 치고 빠져나오고 <laughs> 장 마감에 다시 들어가고.
개미한테 공부를 줘. 너 여기서 안 팔면 이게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질 수 있어. 막 이거 수없이 반복해.
잘 먹겠습니다.
오랜만에 반찬 되겠어.
점점 점점 소박해져가. 반찬이. 아, 진짜 이제 정말 다 5월부터는 진짜 무조건 무조건 딱 정해진 금액 내에서 써야겠어. 첫째 주, 둘째 주에 팡 써버리니까 셋째 주, 넷째 주에 완전 진짜 안 되겠어. 특단의 조치를 세워야겠어. 부동산 강의 신청했잖아. 그 오늘부터 오픈이거든.
몇 시에 들어?
여보가 주식 공부하듯이 난 부동산 공부하는 거지.
우리 오빠 화이팅.
응.
오빠 내일이면 400 넘길 것 같아.
대박이다, 여보야. 수익률 10% 용돈으로 줄게, 여보.
수익 낼 때마다?
아니지. 정산을 하는 거지. 연말에 딱.
아, 연말에?
성과급처럼.
아니, 아니, 멀었네. <laughs>
대신에 여러분들도 저에게 약속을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강의를 본다고 해서 바뀌는 건 없습니다. 꼭 행동을 하시고 배운 대로 반복하고 실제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나의 미래가 조금씩 바뀌는 경험을 하시게 될 거예요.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부동산 읽어주는남자 정태익님께서 해주신 말씀이에요. 명품 구두, 고급 운동화, 캐주얼화, 슬리퍼 혹은 맨발. 현재 내가 어떤 신발을 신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게 명품 구두이든 혹은 맨발이든요. 어떤 신발을 신든 내가 어디를 향해 걷고 있는지, 목적지를 향해 꾸준히 걷고 있는지가 중요하겠지요. 시작은 작은 한 걸음이겠지만 한 걸음 한 걸음이 모여 커다란 도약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시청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한 걸음 한 걸음과 짜지 않은 짠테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짠녕!